여러분, 라스베가스에 왔으면 꼭 뷔페를 가봐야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라스베가스 뷔페 중 가장 유명하다는 Bacchanal 뷔페를 먹으러 왔습니다. 이백오십 가지가 넘는 음식 종류와 quality, 그리고 맛 때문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찾는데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방문하실 때 꼭, 꼭 미리 예약을 하고 가세요. 예약을 안 하고 가시면 대기하셔야 되는데 줄이 정말 정말 깁니다. 가격은 브런치가 약 육십오 달러, 디너는 약 팔십 달러로 꽤 비싼 편인데요. 여기에 tax 그리고 팁까지 합하면 팔십오에서 백오 달러 정도가 될 것 같은데요. 과연 값어치를 할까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입장을 하면 서버가 자리에 앉은 시간을 기재하는데요. 이 시간으로부터 구십 분 동안만 뷔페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구십 분이면 충분한 시간이지만 시간을 좀 더 활용하실 분은 전략을 잘 짜시길 바래요. 뷔페 티켓에는 기본 음료, 커피, 티, 주스 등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자리에 앉으실 때 서버에게 주문하시면 되고 혹시 알코올성 주류를 원하시면 추가 금액을 내시고 주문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Bacchanal 뷔페를 탐험해볼까요? 총 아홉 개 섹션으로 나뉘어지는데 해산물 섹션, 스시, 사시미 섹션, 그릴, 이탈리안, 중식, 멕시칸, 샐러드 채식, breakfast, 디저트 섹션으로 나뉩니다. 먼저 제가 제일 애정하는 해산물 섹션인데요. 여기는 신선함 그 자체예요. 새우 칵테일부터 홍합, 게다리까지. 여러분, 게다리가 얼마나 맛있는지 아세요? 해산물 lover인 저는 정말 행복했답니다. 혹시 해산물 손질 때문에 꺼려지신다면 서버분께 게다리 손질 가위를 달라고 요청하시면 됩니다. 이제 그릴 섹션으로 가볼까요? 이곳은 Bacchanal 뷔페의 핵심이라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릴 섹션은 고기 애호가들의 천국입니다. 양고기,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다양한 종류의 고기가 준비되어 있고 특히 prime rib은 놓치면 안 되는 대표 메뉴입니다. 두툼한 고기를 셰프가 직접 썰어주는데 속이 정말 촉촉하고 부드럽게 구워져서 육즙이 팡팡 터지더라고요. 또 고기와 곁들여 먹기 좋은 side dish도 다양한데요. 부드러운 mashed potato, 로즈마리로 향을 낸 구운 채소, 그리고 크림이 듬뿍 들어간 spinach까지 이 조합이면 스테이크 전문점 못지않게 완벽한 디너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스시와 Asian 섹션도 빼놓을 수 없죠. 신선한 롤과 포케는 제 입맛에 딱 맞았는데요. 한식과 중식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는 갈비를 한번 먹어봤는데 맛있었지만 한국 갈비와 살짝 묘하게 다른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의외로 재밌었던 곳은 멕시칸 남미 섹션이에요. 타코도 맛있었는데 여기서 곱창으로 만든 스프도 있더라고요. 너무 신기하고 국물 맛이 묘하게 중독적이라서 자꾸 먹게 되더라고요. 또 Peruvian 음식인 세비체를 맛볼 수 있는데 신선한 해산물을 라임주스, 고수, 양파, 고추와 버무려서 만들어서 한 입 먹는 순간 입맛을 확 돋궈줍니다. 그리고 디저트 섹션, 케이크, 파이, 마카롱, 도넛, 과일 등등 다양한 디저트를 맛보실 수 있는데요. 단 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천국일 겁니다. 아무래도 식사를 다 하고 드시는 거라 사이즈가 미니미니하게 한 입 크기로 작더라고요. 또 젤라또도 맛보실 수 있으니 디저트 배는 꼭 남겨두세요. 이 밖에 치즈, 견과류, 샐러드, 팬케이크, 피자, 오믈렛 등등 많은 음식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저는 평소 쉽게 접하기 힘든 음식을 먼저 먹었는데 의외로 많은 분들이 계란 요리, 팬케이크, 감자 요리와 같은 아침 식사 메뉴를 많이 드시더라고요. 구십 분 꽉꽉 채워서 정말 배부르게 먹었는데요. 팔십오 달러의 가치가 있었느냐? 없었다고는 말 못할 것 같습니다. 일단 정말 다양한 나라의 음식들을 맛볼 수 있어서 재밌었던 것 같아요. 새로운 음식을 맛보게 되니까 신기하잖아요? 그리고 퀄리티가 나쁘지 않습니다. 프라임 립은 정말 입에서 살살 녹았고요. 해산물도 신선하게 맛볼 수 있었어요. 음식이 모자라거나 음식을 담는데 줄이 너무 길거나 하는 문제는 없었지만 아무래도 뷔페의 시끌시끌함 때문에 고급 레스토랑에서 드시는 것 같은 분위기는 절대 아닙니다. 라스베가스 레스토랑 가격이 전반적으로 다 높은 편이나 그래도 이 돈으로 다른 호텔 음식점에 가시면 사실 더 맛있고 편안한 분위기에서 즐기실 수 있는 것도 사실인데요. 하지만 라스베가스에 오셨다면 한 번쯤은 경험해 볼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유명한 호텔 뷔페는 코스모폴리탄의 위키드 스푼, 윈 호텔의 윈 뷔페, 그리고 벨라지오 뷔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트립에서 떨어져 있지만 다운타운에서 바비큐 뷔페, 스시 뷔페, 핫팟, 훠궈 뷔페 등등 훨씬 저렴한 뷔페들도 있으니 개인의 취향에 맞춰서 라스베가스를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길 바라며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